사탕처럼 달콤하다는데 하늘을 나는 것 같다는데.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방다솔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 준비했고요. 드라이버 샷의 핵심을 이루는 내용에 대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세 가지 정도로 꼽아봤는데요. 첫 번째, 힘 빼는 거예요. 두 번째, 어드레스 똑바로 서야지 드라이버 샷이 쉬워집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드라이버 페이스 앵글을 자유자재로 다뤄낼 수 있을 때 방향성은 잡혀요. 그래서 와이파이 구질로 힘드셨던 분, 비거리 때문에 고민이셨던 분들은 오늘 핵심 요소 세 가지를 한번 잘 따라해 보신다면 분명히 드라이버 샷을 잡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힘 빼는 것부터 가볼 건데요. 우리가 항상 숙제예요. 첫 홀이면 첫 홀이라 긴장돼요. 롱홀이면 롱홀이라도 멀리 치고 싶고, 그리고 내리막이라면 내리막이라 또 위축되고, 그런 다양한 이유로 우리가 강하게 치고 있는데, 일단 좀 힘을 많이 주고 치는 분들의 특징은 바로 팔도 굉장히 뻣뻣한 데다가 몸이 잘 돌지 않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상체 위주의 스윙이 되고 마는데, 일단 어드레스 때 팔꿈치만 봐도 아, 저분 좀 긴장하셨구나, 좀 힘 많이 들어가고 있구나, 어깨가 귀랑 많이 가까워지는 듯한 이렇게 번쩍 들리는 느낌이 많이 들리죠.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때려서 결국에는 피니시도 막 흔들리고 어, 피니시가 아주 유연하게 쫙 늘어나는 게 아니라 딱 잡혀지고 마는 이런 스윙의 유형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뭐라 그래요? 힘 빼세요. <laughs> 그쵸? 힘 빼세요, 힘 빼세요. 자꾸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또 힘은 빼는데 부작용이 있는 힘 빼는 스윙을 또 합니다. 하나를 더 보여드리면 이제 힘을 빼기 시작해요. 그립도 느슨하게 잡고 <laughs> 엉덩이도 양옆으로 보내면서 waggle을 막 섞죠. 그러면서 too much하게 힘이 많이 늘어져서 스윙을 힘없이 하고 말아요. 그러면 이게 과연 여러분이 원하는 힘 빼는 동작일까요?
오, 근데 조금 전에 힘은 정말 빠져 보였어요.
네.
예. <laughs>
<laughs>
<laughs> 너무 다
와, 예.
맞습니다.
빠져서 문제였지만.
예.
네, 너무 많이 빠져서
네.
예.
문제라서 사실 힘을 강하게 줬던 분들은 어, 힘 빼는 동작을 했을 때 가장 많이 겪는 부작용이 바로 거리가 주는 거예요.
네.
그런데 거리는 사실 줄고 싶지 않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힘을 빼되 효과적으로 힘을 빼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효과적으로라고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몸과 팔이 따로 놀지 않는 상태에서 제가 항상 강조를 하는 것 중에 어, 많이 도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긴장감, 몸에 이, 이 전반적인 몸통에 텐션을 주고 조금 돌더라도 이렇게 탄력 있게 조금이라도 돌아주는 게 골프턴의 핵심이다라고 저는 항상 강조하는 편인데, 이렇게 효과적으로 힘을 빼는 건 어느 정도 몸에 긴장감을 주면서도 순차적으로 내가 회전을 해보는 거. 그래서 제가 한 가지의 드릴을 추천하려고 합니다. 바로 몸, 팔, 클럽 드릴인데요. 저는 이제 몸, 팔, 클럽이라고 하고 우리가 제가 구령 붙여서 이렇게 레슨할 때는 몸, 팔, 채, 몸, 팔, 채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한번 보여드리면 진짜 몸, 팔, 채 순으로 이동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보통 waggle을 이렇게 하잖아요. 왜? 힘 빼려고. 근데 이거는 어쨌든 손만 많이 움직이는 느낌이라서 기본적으로 몸에 텐션이 없는 분들은 이러면 또 팔로 또 시작을 잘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드레스 잡으시고 약간 앞으로 갔다가 몸, 팔, 채. 다시 몸, 팔, 채의 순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조금 빠르게 하면은 몸, 팔, 채, 몸, 팔, 채, 몸, 팔, 채, 몸, 팔, 채.
어 귀에 쏙쏙 들어오는데요.
이렇게 쉬우는 것 같, 쉽잖아요, 좀.
네네. 기억하기 쉬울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몸, 팔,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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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팔, 채. 이런 느낌으로 쳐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거를 약간 어, 춤추듯이 하시면서도 몸과 팔이 따로 노-, 노는 느낌이 아니라 몸, 허리 뭐 고루고루 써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세 개가 융화가 된다 이렇게 느껴질 때 비로소 타이밍도 맞고 내 몸의 텐션도 어느 정도 올라와 있고 게다가 순차적으로 쓰면서 고루고루 힘을 분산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몸으로부터 팔로, 팔로부터 채로, 채로부터 클럽으로 이렇게 에너지가 순환되는 느낌을 잘 한번 느껴보시면 좋겠어요. 제가 공을 한번 쳐볼 건데 조금 다가가서 한번 쳐볼게요. 두 번 연습하고 가봐서 한번 쳐볼게요. 다시 어드레스, 몸, 팔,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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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팔, 채. 자, 이런 느낌. 가서 몸, 팔, 채, 이런 느낌. 이거는 제가 한 팔십 퍼센트의 힘으로 한번 쳐봤는데요.
와.
자, 어휴, 팔십 퍼센트, <laughs> 팔십 퍼센트로 쳐봤는데 한 이백사 미터 정도가 나갔어요.
엄청 많이 갔는데요.
물론 약간
와.
예.
드로우가 좀 많이 나긴 했지만, 그래서 이런 순서적으로 연습해보시고 또 툭 한번 쳐보시고 다시 뒤에서 해보고 또 툭 한번 쳐보시고 이런 느낌을 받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부드러운 스윙을 해본다면 다시 몸팔채, 몸팔채였어요.
Good shot.
와.
네.
어우, 캐리.
Good shot.
네, 이렇게 해서 몸과 팔과 클럽이 순차적으로 이동되는 걸 여러분이 느껴보셨다면 아무래도 훨씬 더 부드러운 느낌을 받음과 동시에 히팅까지도 연습을 해낼 수 있으니까 훨씬 더 효과적인 몸에 힘을 빼는 연습 방법으로 아마 좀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